안녕하세요. 작은 다육정원의 작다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요거 분갈이 할 거는 여기 롤핑크스타라는 아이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아이스크림이라는 아이를 분갈이 하면서 이야기를 잠깐 했었잖아요. 그게 이거거든요. 한번 아이스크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요렇게. 예, 이렇게 비교하면 제가 영상에서 봤을 때는 얘가 얘인 줄 알았는데 어, 확실히 틀리죠. 비교를 해놓고 보니까 그때 제가 그 아이스크림 요 아이를 분갈이 하면서 사진 첨부를 잠깐 해드렸었는데 언뜻 보면 비슷한데 직접 이 두 아이를 비교해 놓고 보니까 완전 틀리죠. 어, 그러니까 아이스크림도 아이스크림 나름의 매력이 있고 롤핑크스타는 또 롤핑크스타의 매력이 있습니다. 어. 어, 맞아. 이거 근데 이거 제가 분갈이 하기 전에 어, 감사 말씀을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지금 유튜브를 한 지 조금 됐는데 그 이 년 이제 막 넘었더라고요. 근데 그동안 휴식기도 가지긴 했지만 어, 그러다가 제가 얼마 전에 그 멤버십 창을 열었어요. 그래갖고 멤버십 가입을 누가 할까 하면서도 그냥 그 반신반의하게 유튜브 측에서는 자꾸 권유를 하거든요. 멤버십 가입을 열어라, 열어라, 이렇게. 그래서 아, 누가 할라나 싶어가지고 제가 한번 해봤어요. 했는데, 어, 세상에 네 분이나 가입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빌어서 제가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항상 저희 아버지께서 <laughs> 전화통화할 때마다 돈도 안 되는 거 그거 뭐 하려고 하냐 뭐 이런 식으로 어, 말씀을 주셔서 제가 조금 창피했는데 <laughs> 아버지 저 돈 벌고 있어요. <laughs> 그 제가 명단을 한번 불러드릴게요. 음, 우리 무상 언니, 그리고 김명순 언니, 그리고 어, 뚜이님, 음, 그 다음에 그 백지연 설레다육님, 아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멤버십 가입 정말 감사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롤핑크스타 이제 분갈이를 해볼 건데, 제가 이거 여섯 통인가? 어, 이거를 저희 짜나 언니, 그, 이거는 쪼안의 다육정원에서 제가 샀거든요. 근데 짜나 언니가 먼저 선물을 주셨어요. 그러다가 그 쪼안의 사장님이 너무 크게 분갈이를 하나 해줘, 해 놓으신 거예요. 그거 보고 제가 추, 추가 구매를 좀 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좀 큰 분을, 음, 이게 준비를 했는데, 아, 이게 잘 되려는가 모르겠어. 잘 되려는가? 어디 한번 해봅시다. 음. 배수층을 하고 흙이 빠져나가지 않게 숯불도 좀 더 이렇게 넣어주고. 근데 이제 이 숯불이 그 휴가토, 휴가토를 그 고온에서 이걸 이제 구워 놓은 거잖아요. 근데 휴가토 쓰셔도 돼요. 꼭 굳이 숯불 아니어도 됩니다.
아직 수포를 쓴 분들을 제가 뭐라 하는 건 아니에요. 안전하려면 제가 제 다육들을, 저도 제 흙에다가 그 마사를 넣지 않아요. 잘. 근데 마사 소량 조금 넣고 있거든요. 그거는 왜였냐면 여기 사장님께서 우리 이제 킵장 오고 난 다음부터 마사를 넣거든요. 마사가 굉장히 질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마사를 넣고 있는데, 저는 이제 화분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넣는데, 이렇게 화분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수포를 넣으시는 분들은 굳이 비싼 수포를 넣을 필요가 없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근데 내 다육이를 사랑하고, 우리 애완동물도 그러잖아요. 같은 간식이라도 좋은 거 먹이고 싶고, 어, 좋은 것만 입히고 싶고, 내 자식들한테도, 어, 그런 분들은 계속 쓰셔도 되죠. 솔직히 그냥, 그냥 휴가토보다는 좋은 건 사실이니까. 음, 그죠? 음. 근데 너무 이제 거품처럼 요거 쓰면 정말 안전할 것이다. 아, 무름도 안 올 것이다. 요렇게 이제 혹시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그거는 아니라는 거. <laughs> 이렇게. 어머 어머, 미치겠다. 이게 이렇게 이쁠 일이야? 어? 이게 이렇게 이쁠 일이냐고. 응? 가만있어. 이제 여기가 조금 밑에 있으니까 조금 흙을 주면서 살짝 살짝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gasps> 어머 어머 어머. 가만있어 봐. 이게 니 뒤에 어떻게 돼 있냐? 아, 얘랑 얘랑 같은 게 아니네. 이렇게. 아니야, 이게 들어와야 돼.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쁠 일이야? 세상에. 가만있어 봐. 근데 내가 앞을 잘 였니? 어, 화분 앞이 여긴데. 이렇게. 어, 잘 였어, 잘 썰려, 잘 였어, 잘 였어. 자, 흙이 들어갑니다. 이게 이렇게 이쁠 일이냐고. 어머 세상에. 이리 와봐. 어디 가서 내 핀셋! 내 긴 핀셋! 어, 어제 씻어놨구나. <laughs> 어, 집에 가기 전에 제가 씻어놓고 이걸 이제 걸어놓고 와가지고 또 어디 갔대 했다. 이게 이제 적심으로 만들어진 거거든요. 근데 이거 롤핑크스타 너무 이쁘죠? 그래가지고 쭈안에 다육 가가지고 사장님 롤핑크스타 저도 주문요 라고 문자를 암만 넣으셔도 소용없어요. 이제 없거든요. <laughs> 음. 이제 없어요. 이게 세 번 들어왔거든요. 세 번 다 전량 완판. 전량 완판 됐어요.
아, 사람 보시는 눈은 다 똑같죠. 이게 이쁜 거니까. 뒤로 좀 조금 이걸로 높여놓자, 이렇게. 이제 뒤늦게 이제 항상 이제 바, 바빠가지고 직장 끝나고 좀 늦게 오시는 언니들은 못 사고 그랬어요. 어찌까 이거, 응? 어떡하지? 너무 예쁜데? 앞에 영상 좀 잘라볼까? 제가 그 손에 들고 그 합식했던 거. 어? 오, 저 너무 흔들리죠? 이거 어디서. 그래도 뭔가 탕탕탕을 해줘야지 뭔가 안심이 돼요. 버릇이란 게 무서워요. 탕탕탕 해줘야지 그래도 뭔가 골고루 흙이, 어, 조금 빈틈없이 내려갔을 것 같다는. 요것만 해줘도 충분한데. 가만있어 봐요. 아가야, 너는 어찌 이렇게 눈 그러고 있니? 됐다. 어, 어떡해. 너무 예쁘다. 대박. 어떡해. 어, 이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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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럽죠? 부럽죠? 롤핑크스타 부럽죠? 부럽죠? 와, 와, 이쁘다, 이쁘다. 이게 쉬웠네, 합식하기. 그냥 화분에 꼽아놓고 그렇게 하는 거네. 제가 방법을 몰라서 조금 서툴었네요, 처음에. 음, 음, 이뻤네. 이제 제가 중간 마사로 복토를 좀 해줄게요. 이게 저는 이게, 이거는 좀 이제 큰 분이잖아요. 한번 분갈이 해놓으면 조금 오래 놔둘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흙을 조금 더 채우고, 어, 흙이 좀 깔아앉을 걸로 보고 조금만 더 채우고 복토를 해야 되겠어요.
건강하라고 미생물 몇 개 더 주고. <laughs> 됐어요. 이렇게 다져주고. 어, 이쁘다. 복구해줘야지. 아이고, 아이고. 예. 오래오래 나랑 같이 살자, 아들. 아들이란다. 제가 아들만 둘 있잖아요. <laughs> 아들이래. 롤핑크스타야. 오래오래 나랑 같이 살자. 어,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대나무 바같이 안에가 참 촘촘해가지고. 어, 이뻐. 어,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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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어, 어떡해, 어떡해. 너무 이쁘다. 자, 정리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롤핑크스타 근접샷인데요. 하, 너무 예쁘죠? 어, 어쩜 이렇게 예쁠까? 어, 제가 그 흰색 칸막이를 대고 찍었더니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칸막이를 없애버리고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와, 대박, 대박. 어, 너무 잘 어울리죠, 화분하고도. 오, 예쁘다. 제가 영상 찍으면서 요렇게 이쁜 다육이를, 어, 카메라에 담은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어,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힙니다. 어, 정말 너무 예뻐요. 제가 한 바퀴를 쭉 돌려보겠습니다. 제가 뒷, 뒤에, 맨 뒤에는 제가 살짝 식재하면서 키를 높였거든요. 음, 앞에서 볼 때 살짝 입체감이 있으라고 여기 뒤에를 요거를 살짝 높였거든요. 근데 카메라에는, 어, 담겨지지가 않네요, 그 모습이. 음, 이쁘다. 어, 너무 이쁘죠? <laughs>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칠게요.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